누굴까요?
근데 잘 찍히나 모르는 거야.
이렇게 화각이 넓은데
바로
다 나와요. 4명 다 나오니까.
어차피 나중에 여기 확대 여기
이 사람입니다.
아니, 내 말은 이거 지금 비치잖아. 그럼 이 그림이 잘 보이냐 내 말은.
아니, 얼굴만 클로즈 하잖아.
쓱.
너무 대놓고 그렸어, 진짜 대놓고.
누굴까요?
너무 똑같이 그렸어.
그치?
얼마나 못 그렸게요?
어? 아, 이 정도는 그려야지, 이 정도는.
누구야, 너 누구야?
이렇게 그려야지, <laughs> 이렇게. 에?
그게 보여? 아, 형 보여요 그게?
보일 거야 아마.
근데 그거 뭐예요? <laughs> 누구 그린 거예요? <laughs> 남자인 줄 알았는데 여자였어.
우리가 오늘 함께 알아볼 작가님의 그림을 그렸는데요.
네. 네.
진짜 똑같이 그려서 아마 다들 추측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함께.
궁금하시다면 계속 봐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TOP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작가님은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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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규?
바로
바로?
바로?
<laughs> 바로 짜잔.
이현세 작가님이시고요.
이 책을 만드신 주인공입니다. 네, 책을 만드신.
너네 이거 외인구단 책 읽어봤어? 만화책 읽어봤어?
바뀌었어요?
아니, 나 못 본 것 같은데?
바뀌었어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당연히 봤죠. 아이, 제 연기력에 속으시고. 아이씨. 당연히 조사를 했죠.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놀라지 마시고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 내용이 참 재밌는 거야. 딱 보니까 재밌더라고. 주인공이 누구? 오혜성. 오케이. 투수로 성공했으나 부상으로 좌절을 경험해. 아, 아깝다. 그렇지만 누가 있어요? 여자친구 엄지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라이벌의 마동탁과 삼각관계를 가지면서 벌어진 아주 스펙타클한 이야기.
아,
1982년도에. 안 보신 분 계신가요? 없으시죠? 얼마 안 해요.
그리고
8,500원밖에 안 하네. 10권이니까 85,000원. 아, 근데 대박인 게 85,000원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대요. 부천만화박물관에 오면 공짜로 볼 수 있대요.
그 작품을 다
이현세 작가님의 작품을 다 볼 수 있대요. 이 사람이 시켜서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아까 제가 공포의 외인구단 그 체험관이 따로 여기에 4층에 있어요.
네.
4층에 있는데 얘가 야구 체험을 했단 말이에요. 같이 보시죠.
보시죠. 겁나 웃겨.
보면 안 되는데. 이거 잘 봐요.
아, 힘들었다. 지옥 훈련이 드디어 모두 끝났군.
와, 너 되게 잘한다.
와, 와, 와.
와, 우후.
여기 4층에 있으니까요.
한번 놀러 오세요.
네.
자, 그러면
아니야, 너 차례 아니야.
아, 내 차례 아니구나.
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는 공포와 외인구단은 못 봤지만 이 아마겟돈 이 책은 봤습니다.
발음 좀 제대로 해주세요. <laughs> 아마 깨돈이 뭡니까? 깨돈이.
어허, 제 아마겟돈은 말이죠. 먼 옛날 별과 별이 하나씩 모습을 갖춰졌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은하계로부터 600만 년이 굉장히 떨어져 안드로메다 성운에 악당인 이든이라는 존재들이 나타납니다. 정말? 정말이에요.
이든이라는 존재를 가진 악당들이 나타나서 은하계를 휩쓸고 다닙니다.
기가 막히네.
보셔도 좋지만 저는 책을 추천합니다.
너 책장사 같아. <laughs> 너 책장사 같아.
우리 이현세 작가님의 책을 추천합니다. 저는.
근데 너네 이현세 작가라는 사람을 알고 있었어, 원래?
아니, 나는 솔직하게 잘 몰랐어.
저도 몰랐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죄송합니다.
아, 그런 것들 모르시고 여기 오시면 어떡합니까?
아, 넌 알았어?
아니, 네.
아니, 내가 알기로는 이분이 굉장히 이제 좀 연세가 있으신 분으로 내가 알고 있거든. 연세도 있으시고.
작가 생활을 정말 오래 하셔서 80년대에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만화가이셨어.
네.
근데 아무래도 좀 침체기도 있고 했었는데 몇 주 전에 부천에서 판타지아 부천 투어라는 걸 하시면서
음,
진짜요?
만화에 대한 강의도 해주시고 작업실에 데려가서 이렇게 같이 만화 그리는 체험도 하고 만화에 대한 깊이 있는 체험을 할 수 있는 활동을 하셨더라고.
오, 아,
어,
그리고 그게 우리는 잘 몰랐지만 되게 성황리에 잘 돼서 내년에도 또 할 계획이 있다고 하시더라고.
대박이요? 와, 대박이다.
음.
아, 이거 꼭 가야겠는데?
그래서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내년에 함께 하면서 우리가 좀 지나쳤던 옛날 것들이나 이 이현세 작가님의 작품을 한 번씩 다시 보면 좋을 것 같아.
꼭 오세요. 저 갈 겁니다.
그래, 그래.
같이 가죠.
내년에요?
내년 또 하면?
내년에 우리 다 연락 안 하는 거 아니야?
설마요?
빠이, 짜이제.
谢谢。
谢谢。